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이죠. 리오넬 메시가 바르셀로나에게 빡친 이유와, 이적 요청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었는데요. BBC, 마르카 등 공신력이 굉장히 높은 매체에서 연일 메시의 이적 소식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리오넬 메시 선수의 이적 소식이 단순 루머 수준은 아니며 굉장히 실현 가능성이 높은 이야기로 기정사실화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리오넬 메시 선수의 유력한 차기 행선지와 차기 행선지로 이적했을 경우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리오넬 메시 선수와 연결된 클럽을 먼저 나열하자면, 맨체스터 시티, 파리 생제르망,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인터밀란 등등. 워낙에 스타 플레이어다 보니까 사실 자잘한 소식까지 끌어모으면, 연결이 안된 클럽이 없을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로 수많은 명문 팀들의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 중에서 가장 유력한 팀으로 꼽히는 팀은, 맨체스터 시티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사실 다른 팀들도 루머들은 많이 있지만, 딱히 바르셀로나의 유력 기자들로부터는 크게 연관성 있는 이야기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맨체스터시티만큼은 공신력 높은 맨체와 기자들로부터 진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인 내에서도 그리고 국내 축구팬들 사이에서도 공신력이 높기로 유명한 카데나 코페에서는 과르디올로하는 지난주 메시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맨체스터시티는 메시를 영입하기 위해 경제적으로 진행이 가능한지 연구중입니다. 라고 알려왔으며 또한 메시는 바르셀로나 보드진을 신뢰하지 않는다. 그들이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보지 않는다. 그는 그들이 경쟁력 있는 팀을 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는 일부 동료들에게 했던 대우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들 중 특히 루이스 소아레즈에 대한 대우가 불만이다라고 알려왔습니다. 이 부분은 문도 데포르티보에서도 똑같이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리오넬 메시가 갖고 있는 불만에 대한 이야기는 기정사실화된 부분이며, 맨체스터 시티 이적설 역시 뭐 100%는 아니지만 굉장히 진지한 수준으로 받아들여야 될것 같습니다. 또한 바르셀로나 전문 기자 헤라르드 로메로 역시 메시의 이적 행선지로 가장 유력한 팀을 맨체스터 시티로 꼽았고 이전에 네이마르의 파리 생제르망 행과 그리지만의 바르샤 행을 적중시킨 바 있는 마르셀로 베얼러 역시 리오넬 메시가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고 싶어 한다고 알려왔습니다. 아무튼 맨체스터 시티는 메시의 예스승 펩 가르디올라가 지휘하고 있는 팀으로 가르디올라와 함께한 4년 동안 라리가 3회 우승, 코파델레이 2회 우승, 챔피언스 리그 2회 우승 등 모든 것을 이룬 메시와 가르디올라의 조합에 대해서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으며 메시 개인적으로도 본격적으로 포텐을 터트린 2008년이 가르디올라가 부임했던 시즌이고 2011-2012 시즌에는 리그 50골에 시즌 70골 이상 터트린 사람이 아닌 신으로서의 레전드를 찍었던 만큼 가르디올라와 메시의 전술적 조합이나 개인적 관계나 모든 것들을 따져봐도 너무나도 이상적인 이적이 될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체스터 시티는 4 2 3 1 전형 혹은 4123 전형으로 주로 시즌을 치르고 있는데 선수들 몇몇만 봤을 때는 빈틈이 없는 강력한 스쿼드를 자랑하고 있지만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과르디올라 감독이 올림픽 리온과의 경기에서 뜬금없는 3백 변형 포메이션을 들고 나와 전술적 패착에 의한 패배로 연결되면서 챔피언스 리그에서만큼은 번번이 실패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탈락만 따져봤을 때는 전술적 패착에 의한 결과라고 볼수 있지만, 이제껏 챔피언스리그에서 맨체스터 시티가 결과를 내지 못한 이유는 궁극적으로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의 국제 무대에서의 경험적인 측면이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문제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팀 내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선수들인 세르이어 아게로, 페르난지뉴 등 누구를 막론하고 맨체스터 시티의 챔피언스리그 우승 경력 있는 선수는 단한 명도 없으며 심지어 월드컵이나 유로, 코파아메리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등 대표팀에서라도 우승에 대한 경험이 있는 선수는 거의 전무한 상황입니다. 현재 맨체스터 시티에서는 벤자민 맨디가 그나마 월드컵 우승 멤버이긴 합니다. 아무튼 맨체스터 시티 같은 경우 선수들의 실력만큼만 봤을 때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클럽인 것은 확실한데. 경험적인 측면이 부족한 부분이 늘 아쉬웠던 부분이라 챔피언스 리그를 무려 4회나 우승하고 클럽 월드컵에서도 3회 우승 그리고 리그 우승 경력은 무려 10회나 되는 리오넬 메시의 존재는 맨체스터 시티 그 어떤 선수들에게도 없는 귀중한 자산이 될 것이며 이런 경험적인 부분이 정말 무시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메시 한 명만 영입되어도 다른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까지도 고무시킬 수 있는 엄청난 시너지를 가져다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리오넬 메시 선수는 존재의 그 자체만으로도 팀에 많은 것을 가져다 주는 선수라고 할수 있는데 뭐 뭐 세상에 없는 단어긴 하지만 제가 메시에 대해 간단하게 정의를 해보자면 리오넬 메시 선수는 크랙형 플레이메이킹 스트라이커입니다. 말 그대로 크랙이면서 플레이메이킹도 능하고 스트라이커로서 마무리까지 완벽한 그런 선수라는 것이죠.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을 이끌어나가는 선수로서 대표적인 선수는 케빈 데브라이너라고 할수 있는데 케빈 데브라이너의 경우 강력한 킥력을 바탕으로 한 패스 줄기로. 팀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리오넬 메시의 경우는 볼을 가지고 직접적인 전진 드리블을 통해 수비수를 달고 다니면서 상대 수비라인의 균열을 직접 만들어내는 선수라 메시가 영입된다면 메시가 만들어낸 그러한 균열을 데브라이너의 패스와 아고에로의 마무리 등이 곁들여져 정말 눈이 즐거운 축구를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생각에 메시가 영입된다면 수비 가담 능력이 부족하고 활동량이 굉장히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부담을 해줘야 될 측면에 배치될 확률은 굉장히 적어 보이며 세루이어 아게로 아래에 섀도우 스트라이커 자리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며 그럴 경우 케빈 데브라이너는 3선으로 내려가서 아구에로 메시 데브라이너로 이어지는 강력한 척추 라인을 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상상만 해도 대단한 라인업이 되겠네요. 아무튼 메시 선수의 이번 맨체스터 시티 이적설이 100% 확정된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번 이적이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정말 축구 역사를 뒤집는 역대급 이적이 될 것임에는 분명하며 특히 맨체스터 시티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EPL 판도나 챔피언스리그 판도도 완벽하게 달라질 수 있는 중요한 이적 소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